여러분이 생각하는 진짜 명품은 무엇인가요? 수천만 원을 호가하는 가방? 아니면 번쩍이는 다이아몬드? 여기 대한민국에서 가장 화려한 백화점 명품관에서 아주 기묘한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눈부신 조명 아래 강남의 초호화 백화점 일 층 명품관. 공기마저 비싸게 느껴지는 이곳. 사람들은 이곳을 욕망의 성전이라 부릅니다. 구두 굽소리조차 조심스러운 대리석 바닥 위로 오늘의 주인공 김윤서 대리가 서 있습니다. 그녀는 이 백화점의 personal shopper입니다. 고객의 체형뿐 아니라 취향, 심지어는 그날의 기분까지 읽어내는 최고의 전문가죠. 보육원 출신이라는 환경은 그녀에게 독이 아니라 득이 되었습니다. 사람의 눈치를 살피던 습관이 이제는 사람의 마음을 읽는 안목이 된 셈이니까요. 하지만 세상은 그녀의 실력보다 그녀의 배경을 먼저 봅니다. 특히 이 사람, 박미경 층장은 말이죠.
김 대리, 오늘 브이브이아이피 오시는 거 알지? 옷매무새 좀 똑바로 해. 내가 여기서 실수하면 우리 백화점 격이 떨어지는 거야. 명심해. 넌 우리랑 급이 다르다는 걸.
윤서는 그저 말없이 고개를 숙입니다. 익숙한 무시니까요. 그녀는 알고 있습니다. 진짜 격은 비싼 옷이 아니라 그 옷을 입은 사람의 태도에서 나온다는 것을요. 창밖으로 거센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백화점 정문의 회전문을 지나 이 화려한 공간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 한 남자가 들어섰습니다. 남루하다 못해 애처로운 차림이었습니다. 비에 젖어 축 처진 등산복 바지, 흙탕물이 튀어 원래 색을 알 수 없는 운동화, 그리고 어깨에는 한쪽 끈이 반쯤 끊어진 다해진 천 배낭이 매달려 있었죠. 노인이 발을 뗄 때마다 대리석 바닥에는 지저분한 물자국이 남았습니다. 쇼핑하던 고객들이 코를 막으며 피하기 시작합니다.
어머, 저게 뭐야. 보안팀, 보안팀 안 부르고 뭐해요? 저런 사람을 왜 들여보내? 당장 내쫓으란 말이야.
박 층장의 목소리에 노인은 당황한 듯 멈춰 섰습니다. 끊어진 가방끈을 잡고 안절부절 못하는 노인의 손등에는 거친 세월의 흉터가 가득했습니다. 그가 바로 이 백화점의 주인 윤만기 회장이었습니다. 자신의 며느리감을 직접 시험하기 위해 스스로를 가장 비참한 모습으로 꾸민 채 자맹에 나선 것이죠. 보안 요원들이 노인의 팔을 거칠게 잡아끌려는 찰나, 차가운 공기를 가르고 따뜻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잠시만요. 제 손님이십니다. 손대지 마세요.
윤서였습니다. 그녀는 동료들의 경악 어린 시선을 뒤로하고 노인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리고는 무릎을 살짝 굽혀 노인과 눈을 맞췄습니다.
어르신, 비를 많이 맞으셨네요. 이대로 계시면 감기 걸리세요. 이쪽으로 오셔서 잠시 몸 좀 녹이시겠어요?
박 층장은 기가 차다는 듯 실소를 터뜨렸습니다.
김 대리 미쳤어. 거긴 브이아이피 라운지야. 저런 노숙자를 어디로 데려가겠다는 거야?
윤서는 박 층장을 똑바로 바라보며 대답했습니다.
층장님, 우리 백화점의 가치는 가격표가 아니라 고객의 편안함에서 시작된다고 가르치셨지 않습니까? 지금 이 어르신께 가장 필요한 건 따뜻한 환대입니다.
은은한 아로마 향이 흐르는 브이아이피 라운지 안. 노인은 쭈뼛거리며 소파 끝에 걸터 앉았습니다. 윤서는 가장 부드러운 수건을 가져와 노인의 젖은 머리를 조심스레 닦아주었습니다. 그리고는 노인의 가방을 받아 들었습니다. 낡아서 여기저기 구멍이 난 배낭. 윤서는 말없이 자신의 서랍에서 바느질 도구를 꺼냈습니다. 한 땀, 한 땀. 그녀의 정성스러운 손길이 끊어진 가방끈을 이어가기 시작했죠. 노인은 그 모습을 지켜보며 물었습니다.
아가씨, 내가 안 무서워? 나 같은 사람한테 잘해줘봤자 남는 것도 없을 텐데.
윤서는 바느질을 멈추고 환하게 웃었습니다.
어르신, 저희 할머니께서 그러셨어요. 사람 귀하게 대접하면 그 복이 다 나한테 돌아온다고요. 그리고 이 가방, 어르신이랑 참 오래 함께한 친구 같아서 그냥 보낼 수가 없네요.
노인의 눈빛이 순간 날카롭게 빛났습니다. 그것은 노숙자의 눈이 아니었습니다. 평생 수조 원의 돈을 주물러온 제왕의 눈이었죠. 윤서가 정성껏 수선한 가방을 건네자 노인은 가방을 고쳐 매며 나직이 중얼거렸습니다.
복이라. 그래, 정말 큰 복이 나한테 왔구먼.
노인이 백화점을 떠나고 난 뒤 윤서에게는 감당하기 힘든 폭풍이 휘몰아칩니다. 박 층장은 기다렸다는 듯 윤서에게 징계위원회 회부를 통보하죠. 하지만 윤서는 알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고쳐준 그 낡은 가방 안에 이 백화점의 운명을 바꿀 열쇠가 들어있었다는 사실을요. 잠행을 마친 윤 회장이 본사로 돌아가 비서실장에게 내린 첫 번째 명령은 무엇이었을까요?
지금 당장 그 아이의 모든 것을 조사해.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는 말, 참 씁쓸하지만 우리 사회의 이면을 찌르는 말이죠. 하지만 여기 그 호의 때문에 인생 최대의 위기에 처한 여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를 지켜보는 거대한 그림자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비가 그친 뒤 백화점 뒤편의 어두운 비상구 복도에서 폭우가 지나간 자리는 고요했지만 윤서의 마음에는 더 큰 폭풍이 몰아치고 있었습니다. 노숙자 노인을 브이아이피 라운지에 들였다는 이유로 윤서는 박 층장에게 불려가 호된 질책을 듣고 있었죠.
김 대리, 내가 무슨 성녀라도 된 줄 알아? 그 노인네가 흘리고 간 흙탕물 닦느라 우리 막내들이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 내가 부린 그 가짜는 동정심 때문에 우리 백화점 격이 바닥으로 떨어졌다고.
윤서는 고개를 숙인 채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그녀의 가슴 속에는 보육원 시절부터 지켜온 자존감이 있었지만 현실의 벽은 차가웠습니다. 하지만 윤서를 더 힘들게 하는 건 따로 있었죠. 바로 사랑하는 남자, 도연과의 관계였습니다. 늦은 밤, 인적 드문 백화점 옥상 정원에서 윤서의 연인이자 이 백화점의 상무인 도연이 그녀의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윤서 씨, 미안해요. 내가 옆에 있는데도 힘이 되어주지 못해서. 우리 아버지, 윤 회장님만 아니었어도 이렇게 숨어서 만나지 않았을 텐데.
윤서는 억지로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재벌가 아들과 보육원 출신 직원. 한국 사회에서 이 관계가 얼마나 위태로운지 그녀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상무님, 저는 괜찮아요. 다만, 상무님이 저 때문에 가족과 등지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최고급 검정 세단 내부. 같은 시각 백화점을 떠났던 노숙자 노인 윤만기 회장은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젖은 등산복 대신 정갈한 맞춤 정장을 입은 그는 차 뒷좌석에서 태블릿 피씨를 넘기며 비서실장의 보고를 듣고 있었죠.
회장님, 김윤서 대리에 대한 조사 보고서입니다. 보육원 출신이지만 장학금을 놓친 적이 없고 백화점 입사 후 고객 만족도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상무님과는 이 년째 교제 중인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윤 회장은 윤서가 꿰매준 배낭끈을 손가락으로 매만졌습니다. 투박하지만 단단한 바느질 자국. 그는 창밖의 야경을 응시하며 나직이 읊조렸습니다.
가방끈은 잘 고치더군. 그런데 내 아들 인생까지 고칠 수 있을지는 좀 더 두고 봐야겠어.
다음 날 아침 백화점 사무실에서는 평화로운 아침을 깨운 건 박 층장의 날카로운 비명이었습니다.
뭐, 브이아이피한 사모님이 맡긴 한정판 시계가 없어졌다고? 당장 씨씨티비 돌려. 어제 그 라운지에 누가 들어갔었는지 똑똑히 확인해.
박 층장은 기다렸다는 듯 윤서를 지목했습니다. 라운지에 외부인을 들인 건 윤서뿐이었으니까요. 박 층장은 윤서의 사물함을 거칠게 열어젖혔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낡은 봉투 하나가 툭 떨어졌습니다. 그 안에는 수천만 원의 현금 뭉치가 들어 있었습니다. 윤서가 보육원 동생들의 수술비를 위해 몇 년간 피땀 흘려 모아온 적금이었죠. 하지만 박 층장에게 그것은 완벽한 증거물이었습니다.
이것 봐, 김대리. 내가 감히 우리 브이아이피 고객 시계를 훔쳐서 현금화한 거지. 보육원 출신이라더니 역시 피는 못 속이는구나?
윤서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동료들의 의심 어린 시선, 그리고 몰려오는 경멸. 윤서는 결백을 주장하려 했지만 이미 그녀는 도둑으로 낙인 찍혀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백화점 로비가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수십 명의 경호원을 대동한 의문의 무리가 백화점 정문을 통과하고 있었죠. 그 중심에는 어제 그 노인이 입었던 낡은 등산복 대신 압도적인 위엄을 풍기는 윤만기 회장이 서 있었습니다. 윤 회장은 윤서가 억울하게 끌려가는 고객센터를 향해 성큼성큼 걸음을 옮겼습니다. 그의 손에는 윤서가 정성껏 수선해준 그 낡은 배낭이 들려 있었죠. 과연 윤 회장은 윤서를 구하러 온 걸까요?
아니면 아들을 유혹한 그녀를 처단하러 온 걸까요? 가장 억울한 순간은 언제일까요? 내가 한 선의가 오해로 돌아올 때일까요? 아니면 내 결백을 증명할 유일한 증거가 나를 공격하는 무기가 되었을 때일까요? 오늘 윤서 씨는 인생에서 가장 긴 복도를 걷게 됩니다. 백화점 보안실 내부는 차갑고 딱딱한 분위기, 사방이 모니터로 둘러싸인 좁은 방. 윤서는 죄인처럼 딱딱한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그녀의 앞에는 박 층장이 조롱 섞인 눈빛으로 서 있죠. 책상 위에는 윤서의 사물함에서 나온 낡은 돈 봉투가 놓여 있습니다.
김 대리, 아니 김윤서 씨, 이 돈 뭉치 어디서 났어? 퍼스널 쇼퍼 월급 반한데 명품 시계 하나 팔아넘기면 딱 이 정도 나오지 않나? 보육원 동생들 챙긴다는 핑계로 뒷구멍으론 이런 짓이나 하고 있었던 거야?
윤서의 손이 파르르 떨립니다. 그 돈은 그녀가 지난 오 년 동안 점심값을 아끼고 남들 쉴 때 아르바이트를 하며 모은 피 같은 돈이었습니다. 선천성 심장병을 앓는 보육원 막내의 수술비였죠.
층장님, 그 돈은 제가 오 년 동안 모은 적금입니다. 시계는 본 적도 없어요. 제발, 사람을 이런 식으로 몰아세우지 마세요.
윤 회장의 행렬이 고객센터로 향하는 중이었고, 하지만 박 층장은 들은 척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윤서의 뺨을 때리려는 듯 손을 치켜듭니다. 바로 그 순간 보안실 문이 거칠게 열립니다. 웅성거리는 소리와 함께 검은 정장 차림의 남성들이 길을 터줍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서 어제 그 낡은 등산복 노인은 온데간데 없는 윤만기 회장이 나타납니다. 그의 눈빛은 얼음처럼 차갑고 입매는 단단히 굳어 있습니다. 박 층장은 당황하며 손을 내립니다. 회장의 정체를 모르는 그녀는 그저 높은 분이 오신 줄로만 알고 허리를 굽힙니다.
아이고, 귀빈께서 여기까지 어쩐 일이십니까? 지금 불미스러운 일이 있어 정돈 중입니다만.
윤 회장은 박 층장을 투명 인간 취급하며 지나쳐 윤서 앞에 섭니다. 그리고는 책상 위에 놓인 돈 봉투를 물끄러미 바라봅니다.
이 돈이 자네 것인가?
윤서는 고개를 들지 못합니다. 어제 자신이 도왔던 노인이 이런 권위 있는 모습으로 나타날 줄은 꿈에도 몰랐으니까요. 그저 무서웠습니다. 자신의 초라한 배경이 도연의 아버지에게 이런 식으로 낙인 찍힐까봐 말이죠. 윤 회장의 머릿속에 어제 윤서가 했던 말이 스쳐 지나갑니다.
가치는 그분이 입은 옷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그분이 살아온 세월에서 나오는 거라 배웠습니다.
윤 회장은 천천히 손을 뻗어 윤서가 수선해준 자신의 배낭을 책상 위에 쾅 소리가 나게 올려놓습니다.
박 층장이라고 했나? 자네 눈에는 이 가방이 도둑놈의 가방으로 보이나?
아니면 이 백화점 주인의 가방으로 보이나?
박 층장의 얼굴이 순식간에 종이장처럼 하얗게 질립니다. 백화점 주인이라는 말에 다리가 후들거리기 시작하죠. 윤 회장은 윤서의 떨리는 어깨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이미 비서실을 통해 모든 진실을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시계를 훔친 진범이 누구인지, 그리고 이 돈 봉투 속에 담긴 눈물겨운 사연이 무엇인지까지 말입니다. 하지만 윤 회장은 여기서 바로 윤서를 구해주지 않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이 아이가 이 모진 시련 속에서도 자신의 품격을 지켜낼 수 있는지 말이죠.
김 대리, 자네가 결백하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증명해보게. 증명하지 못하면 자네는 오늘로 끝이야. 내 아들과의 관계도 이 백화점에서의 미래도.
윤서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지만 눈빛은 그 어느 때보다 맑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도망치는 대신 정면을 선택했습니다.
회장님, 저는 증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제가 고친 가방끈이 튼튼한지 확인해 주시겠습니까?
윤서의 예상치 못한 대답에 윤 회장의 눈썹이 꿈틀합니다. 그리고 보안실 밖에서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던 도연이 문을 박차고 들어오려 합니다. 벼랑 끝에 선 윤서가 던진 승부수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시계를 훔친 진짜 범인의 정체는 현장에서 어떻게 밝혀질까요? 악행은 발이 빠르고 진실은 느릿하게 걷는다고들 하죠. 하지만 그 진실이 목적지에 도착하는 순간 악행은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게 됩니다. 오늘 이 화려한 명품관을 가득 채웠던 가식의 가면들이 단 한마디에 산산조각이 납니다. 윤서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윤 회장의 낡은 배낭을 가리켰죠.
회장님, 어제 제가 어르신의 가방을 수선해 드릴 때 안쪽 주머니에 묻은 얼룩을 닦아내다 보았습니다. 그 안에는 어르신의 성함이 적힌 오래된 명찰과 함께 아주 낡은 장부 하나가 들어있더군요.
박 층장의 눈동자가 심하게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윤 회장은 흥미롭다는 듯 입가에 엷은 미소를 띄었습니다. 윤서는 말을 이어갔죠.
그 장부는 이 백화점의 개점 당시부터 기록된 자재 관리 명부였습니다. 주인만이 가질 수 있는 기록이죠. 저는 그때 알았습니다. 이분이 누구신지는 몰라도 적어도 이 건물의 역사를 누구보다 소중히 여기시는 분이라는 걸요. 그런 분이 맡기신 가방을 제가 도둑놈의 가방이라 모욕하는 걸 보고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윤 회장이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는 박 층장의 명찰을 뚫어지게 쳐다보았죠.
박미경 층장, 자네는 격을 다졌지. 내 눈엔 자네가 두른 수천만 원짜리 정장보다 이 아이가 꿰맨 내 가방에 실밥한 땀이 훨씬 더 격주 있어 보이네.
박 층장은 바들바들 떨며 뒷걸음질 쳤습니다.
회, 회장님 오해입니다. 저는 그저 백화점의 보안을 위해서. 그리고 이 시계는 정말로 사라졌단 말입니다.
그 순간 보안실의 대형 모니터 화면이 전환되었습니다. 윤 회장의 지시를 받은 비서실장이 태블릿을 조작한 것이죠. 화면에는 박 층장이 누군가와 은밀히 거래하는 장면이 선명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분실되었다던 한정판 시계는 윤서의 사물함이 아니라 박 층장이 평소 친하게 지내던 중고 명품 업자의 가방 속으로 들어가는 중이었죠. 박 층장은 자신의 빚을 갚기 위해 고객의 물건을 빼돌리고 그 죄를 만만한 윤서에게 덮어씌우려 했던 겁니다. 백화점 메인홀에서 전 직원이 지켜보는 가운데 윤 회장은 윤서의 손을 잡고 보안실 밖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수백 명의 직원이 숨을 죽이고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죠.
오늘부로 박미경 층장을 해고한다. 또한 그동안 박 층장의 갑질에 가담하거나 방조했던 관리자급 전원에 대해 엄중히 문책하겠다.
박 층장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자신이 윤서에게 강요했던 그 굴욕적인 자세 그대로 말이죠.
회장님 살려주세요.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
하지만 윤 회장은 냉정하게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리고 윤서를 향해 부드러운 눈빛을 보냈습니다.
김윤서 대리, 아니, 김 디렉터. 사람을 보는 자네의 눈이 우리 백화점의 새로운 기준이 되어주게. 자네가 어제 보여준 그 진심이 이 차가운 건물에 온기를 불어넣을 유일한 방법이니까.
멀리서 이 광경을 지켜보며 안도하는 도연은 그제야 긴 한숨을 내쉬며 미소 짓습니다. 아버지의 자맹이 결국 윤서의 가치를 증명하는 무대가 되었음을 깨달은 것이죠. 윤서는 고개를 숙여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억울함에 짓눌려 있던 어깨가 펴지고 그녀의 눈에서 흐르는 눈물은 더 이상 슬픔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믿어준 한 사람에 대한 감사의 눈물이자 진심이 승리했다는 증거였죠. 상황은 정리되었습니다. 가짜들은 몰락했고 진짜 명품 같은 여자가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아직 넘어야 할 큰 산이 하나 더 남아있죠. 회장으로서가 아닌 아버지로서 윤만기는 윤서를 어떻게 맞이할까요? 인생이라는 긴 여정에서 우리가 마주하는 수많은 사람 중 과연 몇 명이나 우리의 거칠가 아닌 영혼을 들여다봐 줄까요? 화려한 백화점의 불빛이 하나둘 꺼지고 이제 가장 화려하지 않지만 가장 눈부신 상견례가 시작됩니다. 서울 근교의 한적하고 정갈한 한정식 집은 물소리가 잔잔하게 들리는 고즈넉한 한옥 아닙니다. 평소라면 세상의 모든 무게를 짊어진 듯 긴장했을 윤서였겠지만 오늘 그녀의 표정은 신비로울 만큼 평온합니다. 맞은편에는 위엄 있는 정장 차림의 윤만기 회장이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아버지의 눈치를 살피면서도 윤서의 손을 꼭 잡고 있는 도연이 있죠. 식탁 위에는 산해진미가 가득했지만 누구도 먼저 수저를 들지 않았습니다. 정적을 깨고 윤 회장이 곁에 두었던 낡은 보자기를 풀었습니다. 그 안에서 나온 것은 뜻밖에도 윤서가 한 땀 한 땀 키워준 그 낡은 배낭이었습니다.
도현아, 내가 이 아이를 선택한 이유를 알겠더구나. 나는 평생 이 백화점을 키우며 수만 명의 사람을 만났지만 내 낡은 가방끈을 보고 눈물을 글썽인 사람은 이 아이가 처음이었다.
윤 회장은 가방을 테이블 중앙에 놓았습니다. 수천만 원짜리 명품 가방보다 더 귀한 대접을 받는 낡은 배낭. 그것은 윤서의 진심이 거둔 승리의 훈장이었습니다.
윤서야, 너는 보육원 출신이라는 걸 부끄러워했지. 하지만 나는 내가 받은 그 교육이 세상에서 가장 비싼 교육이라고 생각한다. 스스로 일어서는 법을 배웠고 남의 아픔을 먼저 보는 눈을 가졌으니까 우리 집안에 부족했던 건 돈이 아니라 바로 그 마음이었다.
윤서의 눈에 눈물이 맺힌다. 윤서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지난 세월 보육원 출신이라는 낙인이 서러워 남몰래 울었던 밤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눈물은 한이 아니라 정이 되어 녹아내리고 있었습니다.
회장님, 아니 아버님, 저를 있는 그대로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배운 진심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증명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도연은 윤서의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윤 회장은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품 안에서 작은 봉투 하나를 꺼냈습니다. 그것은 백화점 주식이나 통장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윤서가 그토록 소중히 여겼던 보육원 아이들의 수술비 영수증, 그리고 아이들이 윤서에게 쓴 삐뚤삐뚤한 감사 편지들이었습니다.
내가 모은 그 피 같은 돈은 아이들을 위해 이미 전달했다. 그리고 이건 내가 주는 첫 선물이다. 앞으로 그 아이들의 교육과 자립을 돕는 윤서 재단을 설립할 생각이다. 내가 그 재단의 이사장을 맡아주겠니?
시간이 흘러 백화점 로비의 활기찬 모습에 백화점입니다. 하지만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직원들은 더 이상 고객의 가방 브랜드를 먼저 보지 않습니다. 그들이 건네는 미소에는 가식이 아닌 온기가 서려 있죠. 김윤서 총괄 디렉터. 그녀의 명찰 아래에는 작은 문구가 새겨져 있습니다. 진심을 수선해드립니다. 윤서는 오늘도 백화점 정문을 들어서는 모든 이들을 향해 깊이 허리를 숙입니다. 그가 남루한 옷차림의 노인이든 화려한 정장을 입은 신사든 상관없이 말이죠. 세상은 여전히 차갑고 숫자로 사람을 매기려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진심이라는 실로 꿰맨 관계는 그 어떤 풍파에도 절대 끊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요.
어서 오세요. 당신의 소중한 가치를 완성해 드리겠습니다.
윤서와 도연의 결혼식 날 아침, 윤서의 책상 위에 익명의 소포 하나가 도착합니다. 그 안에는 오래전 헤어진 줄만 알았던 어머니의 사진과 낡은 배냇저고리가 들어있었죠. 과연 윤서의 진짜 가족 이야기는 여기서 끝인 걸까요? 아니면 또 다른 기적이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